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뮤즈의 서한별입니다.
옥탑방 책방의 강문영입니다. 저는 독립출판 문화기획사 옥탑방 책방의 강문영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네네.
반갑습니다. 네.
저희 책은 이번에 나만빼고 독립출판이라는 책 제목인데요. 제가 책방에서 일하면서 저희와 저희 에디터들이 함께 인터뷰했던 독립 작가님들의 이야기를 엮은 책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너무 어색한데?
그, 동, 동,
<laughs> 편하게 하세요.
이게 마이크 때문에 더 어색해요.
네. 아, 독립출판이요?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잠시만요. <laughs> 너무 옛날 일이라서.
아, 그 얼마나 되신 거예요? 독립출판 일을 하신 지?
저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벌써 거의 사, 오 년, 사 년은 된 것 같아요.
별로 옛날 아닌데요?
사실 그때는 제가 책을 좀 내고 싶었어요.
그쵸.
네, 제가 책을 내고 싶어서 좀 그런 걸 돌아다니다가 독립출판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알게 됐고, 그걸로 이제 사업을 좀 시작을 하게 됐죠. 정부 지원을 받아서. 그러다가 독립출판이라는 또 다른 자비출판 문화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, 그래서 독립책방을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책들이 굉장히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. 독특한 것도 많고. 그래서 되게 확 꽂혀서 그때부터 책방을 좀 시작했고, 그쪽에서 일을 좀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처음 쓰신 책은 어떤 거였어요?
제가 책을 쓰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책을 아직까지 못 썼어요. 이번 책이 사실 첫 작품입니다.
아니, 어쩐지 검색을 해도 안 나오는 거예요, 책이.
네네. 그쵸, 그쵸.
그래서 이상하다, 작가라고 했는데, 이상하다, 이상하다 했는데 정말 이상한 거 맞네요.
네. 네네. 근데 이상한 게 맞았죠. 네, 이번 기회로 작가를 하게 되었네요.
아.
네네.
그러면 독립출판을 그냥 단순하게 대형 출판사랑 반대되는 개념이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네. 뭐 쉽게 크게 보면은 그럴 수 있는데 뜯어보면은 여러 가지가 좀 다르긴 하죠. 일단 대형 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대중들의 입맛에 맞게 준비되어서 나오는 책들이 많다고 하면은 독립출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쓰고 싶어서 쓰는 책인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작가님이 다 그 작가님의 매력이 그대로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죠.
좀 독립출판으로 베스트셀러 되는 책들이 많잖아요.
네.
그 이유가 어떤 건지.
독립출판이 베스트셀러가 되는 이유, 제가 볼 때는 대중들의 취향이 옛날보다 좀 다양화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향유할 수 있는 문화가 넓어진 거죠. 취향도 넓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눈에 들어오는 책도 넓어지고 하다 보니까 거기 독립출판이라는 게 보였던 거고, 또 의외로 괜찮고 개성도 있고 하니까 선택을 받는 거죠, 대중은.
한 번쯤 독립출판이든지 책을 좀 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더라면 어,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. 왜냐면은 딱 지금 유명한 독립 작가님들이 옛날에 그 시절에 책 거의 처음 내셨을 때의 경험담을 인터뷰하면서 풀어내 주셨기 때문에 뭐 그때 느꼈던 생각이나 감정들이나 경험 같은 게 아마 많이 묻어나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책을 좀 읽어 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한 번쯤은 읽어보셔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.
그러면 다시 독립출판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, 네.
아, 그렇죠. 네. 독립출판 과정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본인 작가님들께서 알아서 혼자 다 하시기 때문에 원고를 우선 좀 쓰십니다. 뭐 생각나실 때마다 적어놓거나 한 번에 다 쓰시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일단 좀 원고를 좀 써놓다가요. 그러다가 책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컴퓨터로 옮기죠. 일단 그렇게 일단 그 컴퓨터 워드 프로세서나 디자인 작 프로그램에 올린 다음에 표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인쇄를 하게 되죠. 인쇄소 가서 가제본도 몇 번 해보시고 몇 번 뽑아보시고 한 다음에 독립책방에 전화를 걸어요. 책을 좀 입고를 해달라고. 그래서 승낙이 된 독립책방에 책을 보내고 이제 판매가 시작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책의 기획부터 유통까지 보통 혼자 다 하세요. 아니면 팀으로 하시든가. 사실 아무런 생각이 없이 왔어요. 뭐 사전 질문지를 뭐 원하면 에이포 용지 한정 분량으로 뽑아서 주신다고 했는데 오늘 녹화 두 시간 전에 질문 두 개 주시더라고요. 자기소개, 책소개. 그래서 참 잘 돌아가는군요, 녹화가. 네, 나만빼고 독립출판 많이 봐주시고 독립출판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책방 유튜브가 있어요. <laughs> 옥탑방 책방 검색하시면은 저희 유명하신 작가님들이 그 예능처럼 마치 라디오스타처럼 찍어놓은 영상물이 있으니까요. 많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. 옥탑방 책방도 구독 좀 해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. 네.
나만빼고 독립출판 많이 사주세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